지금 8월 20일 오후 2시 53분 오후 2시 53분 여기는 중간 뭐 휴게실은 아니고 행복 커뮤니티 센터 여기서 댐이 보입니다 댐 그래서 한번 와 봤습니다 아 모자 쓰고 올걸 정자도 있고 댐이 멀리 보입니다. 아, 대추나무 엄청 많네. 저기 멀리 댐이 보입니다. 영천 댐. 야이기 좋다. 아차연 면사무소 저기 있구나. 음 면사무소. 댐이 보여, 멀리 대추나무 엄청 많네. 아유, 대추 따기 힘들어서 어떻게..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어, 성공입니다. 성공. 성공. 2008년 10월 설립. 성공. 저기가 남일회 매운탕. 자양면사무소. 녹용한 제 25만원 친구끼리 드라이브 왔군요 순대도 파네요 카페가 근데도 팔아. 문 닫은 거 같다. 버스 온다. 뭐야? 참전. 뭐야? 참전 정공비 자양면 사무소 지금은 행정복지센터로 바뀌었죠. 음, 야여자분둘이 드라이브 놀러 왔군요. 응? 문 열었는데? 문 열었어. 생선구이. 또 발고. 여기는 사람 사나? 빈집인 것 같고. 우편물이 그대로 있고. 아, 나도 가봐야 되겠다. 모자라, 쓰고 나왔어. 또 가봅니다. 이만 끊고. 자, 구독자 여러분들, 이번 주도 로또 1등 되시바랍니다생백1등2 5 화이팅! 감사합니다.